역대상 16장 8절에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감사하겠죠? 미국의 듀크 대학의 의료센터의 한 유명한 연구원이 이런 말을 했어요. 만약 감사하는 마음이 약이라면 그것은 몸의 모든 중요한 기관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세상에서 가장 잘 팔리는 제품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다는 것은 어떤 사람들에게는 단순히 그저 우리가 가졌으면 하는 것 대신에 시간을 내서 현재 갖고 있는 것들을 찾아보고 또 그것들로 인해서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감사의 개념을 좀 더 깊이 있는 그 수준으로 가져갑니다. 감사하는 행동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를 축복하시는 하나님을 깨닫게 만들어줍니다. 다윗은 언약궤가 안전하게 예루살렘으로 전달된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인 것을 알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중요한 일에 대한 그 자기의 기쁨을 표현한 대신에 하나님께 초점을 맞춘 감사의 노래를 지었던 겁니다. 그 노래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16장 8절에 보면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 행사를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다윗의 노래는 하나님의 구원과 창조의 능력, 그리고 하나님의 자비를 강조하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받은 선물보다 베푸신 하나님을 경배함으로써 진정으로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좋은 것들에 초점을 맞추면 우리 몸에 유익하겠지만 우리의 감사를 하나님께 돌리면 우리의 영혼에 유익하게 됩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우리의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감사하지 않는 것처럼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은 없습니다. 감사는 가장 큰 미덕일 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것의 근원이 됩니다. 진정한 감사는 선물 자체보다 그 선물을 주시는 하나님께 초점을 두는 것입니다. 아멘.